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여러분, 그 신앙의 수준이 최고봉에 이른 사람의 특징이 돼. 특징. 최고봉. 수준이 최고 높은 신앙생활에 근 감사의 신앙이 있다. 신앙에 감사가 있다. 감사의 사람, 감사의 신앙을 소유하고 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어떤 영성 깊은 목사님은 감사 일기를 적는다잖아요. 빼곡하게 정평이 나 있고. 제가 이제 고향이 함안인데 함안에서 태어나셔서 여수의 애양원을 만드셨다가 그렇게 살다가 그 두 아들을 먼저 순교의 제물로 드린 손양원 목사님, 그분이 적어놓은 거 보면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제게 주셨는지 그 점 또한 주께 감사합니다. 이 아빠가 아빠 맞는지. <laughs> 또 삼남 삼녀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한 아들 순교도 귀하다 하거나 하물며 두 아들 순교 일이요 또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인데 하물며 전도하다가 순교 당했으니 감사합니다. 미국 유학 가려다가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이 되어서 감사합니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가지고 내 아들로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셨으니. 그래, 정작 일평생 이렇게 감사하면서 아들 둘이 보내고 이분이 안재선을 양자로 받아들이면서 아들 장례식에서 이렇게 고백했다가 나중에 이분은 한국전쟁 터져서 인민군에게 또 나환자들하고 교회 지키다가 총살당해 돌아가셔요. 그 나병 환자 고름을 빨다가 막 응?
이 손 목사님을 이름하여 사랑의 원자탄이다. 근데 저는 감사의 원자탄 같아요. 왜 그러냐? 제가 아는 그 신학교 총장 하셨던 분이 이런 책을 하나, 그분 딱 한 개 썼어요. 그 책 이름이 감사의 7가지 언어인데 거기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감사는 신앙생활 시작의 제1조다, 1조. 여기서부터 감사가 있으면은 다른 것들은 쭉쭉쭉 따라온다. 사랑과 용서와 인내와 화목과 악에게 지지 않고 선을 갚을 수 있게 해주는, 이게 다 따라온다는 감사가. 감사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신앙의 풀 버전이다. 다른 버전들이 다 있는데 이걸 다 합친 것이 신앙, 감사다, 감사. 감사는 신앙의 플랫폼과 같아서 사랑하고 인내하고 회복하는 모든 신앙 덕목을 이 감사가 스타트. 이 감사가 딱 가면은 그 다음에 칙칙폭폭 칙칙폭폭 따라온다는 거예요. 감사로 시작하면 모든 게 가능하고 나중에 끝도 좋고, 할렐루야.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 우리 손양원 목사님, 감사, 감사, 감사. 그니 감사의 원자탄 이 말은 신앙의 최고봉, 자기의 신앙 고백을 아들 둘을 바치고도 원수의 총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감사했다니, 이분을 사랑의 원자탄 이름을 했지만 신앙의 최고 수준에 있는 이 감사의 원자탄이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감사하시는가요? 잘 안 됩니다, 이게. 실제로 감사하는 게 이게 잘 안 됩니다. 반복도 잘 안 됩니다. 신앙생활은 이렇게 반복하는 게 참 중요한데, 제가 최근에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를 보시면 새로운 게 쏟아집니다. 맞죠? 뉴스는 매일 새롭습니다. 헬리콥터가 새로 떨어지고 막 이태원에 새로 애들 죽고 막 세월호도 있었는데 뭐 또 다른 뭐 정치 뉴스, 외교 뉴스 막 오만 개 전부 90%가 안 좋은 뉴스입니다. 안 좋은 뉴스. 근데 새로운 뉴스인데 안 좋은 뉴스. 근데 성경은 이거는 성도님들 이 보십시오. 이거 옛날 억수로 오래된 건데 이게 제 성경은 이게 뭐 걸레가 다 돼 있는데, 근데 이게 오래된 건데 보면 볼수록 새롭습니다. 새로워.
너무너무 막 이것만 보니까 막 이것만 보면 다시 마음이 막 회개가 일어나고 막 마음의 열정이 막 올라오고 막 문제나 시험 이런 것들은 안 보이고 막 덮이고 막. 그런데 막 뉴스를 보면 막 기분 나쁘고 막 안 좋은데 이거 보면 감사도 터지고. 할렐루야, 맞죠? 그래. 그 여러분, 저 반복이 이게 전부 반복의 이야기거든요. 반복의 죄 반복, 사람의 죄 지은 반복, 그리고 하나님께 쓰인 사람의 반복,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전부 반복이에요, 반복. 근데 잘한 거를 반복하는 게 좋잖아요. 은혜가 선순환되는 게 좋잖아요. 죄의 악순환이 되면 이게 멸망이고 파멸이고 결국은 지옥불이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신앙의 최고봉이 감사라고 하면은 감사도 반복되어야 맞다. 그런데 이게 안 된다. 쉽지 않다. <laughs> 그러면 뭐냐? 이게 싸워야 되는 거예요. 싸울 문제. 영적으로 싸울 문제. 그래서 저는 신앙은 뭐냐? 하나님의 크신 계획인 이 감사를 시작해서 뭔가 쫙 돼가는 거, 이거 이 감사를 알고 감사를 표현하는 이거의 싸움이다. 이게 신앙이라고 정리를 제가 해요. 신앙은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아는가 모르는가의 싸움이다. 성경 읽어도, 여러분 성경 읽어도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뜻을 모르면 열심히 있는 사람 사고칩니다. 맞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모르면 나중에 요나 되고 막 가룟 유다 되고 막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딱 알았던 베드로는 딱 회개하고 딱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이, 여러분 이런 노래 알죠? 거기 보면 모닥불 피워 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 예수님 부활하셔갖고 막 지금 떡도 준비해놓고 막 물고기, 어디 예수님이 물고기를 어떻게 했을까요? 잡아놓고 물고기를 불고기로 다 만들어 굽고 계셨어. 모닥불 피워놓고. 그래, 베드로가 저기 고기 잡다가 밤새 제자들하고 고기를 못 잡았어요. 애를 썼지만 못 잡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오른편에 던지라 그물을 예수님이, 그때 아마 물고기들이 왼편에 있던 물고기들이 야 지금 저쪽 오른편으로 안 가면 죽는다, 우리 지옥 가다 딱 갔을 것 같아요. 막 그냥 저 멀리 있는 물고기들도 아마 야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 오른편에 그물 던지라 지금 오른편에 던질 것 같아. 빨리 가자, 빨리. 자, 속도, 자, 스피드 100km, 200km 싹 가서 그물 속으로 서로 들어가려고 막 이래서, 그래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근데 찢어지지 않고 세어봤더니 153마리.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가 더 스펙타클하게 할 수 있지만 오늘 좀 제가 재롱을 좀 덜 떨고. <laughs> 그래, 그렇게 나중에 끌고 오는데 막 베드로는 벌써 물에 예수님이다! 팍! 와! 이렇게 헤엄쳐 가지고 예수님한테 딱 왔더니 예수님은 벌써 물고기를 가지고 굽고 계셨어요. 그래, 네가 나를 사랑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베드로가 막 그냥 막 터져버린 거죠. 이 신앙의 어떤 터닝 포인트가 그 자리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거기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봤지만은 베드로가 왜 여기까지 이 지경까지 왔을까 생각해 볼 때, 제가 생각해 볼 때 감사가 반복이 안 됐다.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크신 계획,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거, 이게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알았다면 배반 안 했을 거다. 가룟 유다가 배반하는데 나는 배반 안 해야지. 나는 감사로 끝까지 지켜야지. 이렇게 해갖고 갔을 건데 그 모닥 물 피우 거기서 아마 새로 반전이 일어났을 거라 생각해요. 최고의 반전은 클라이막스는 사도행전 2장 베드로가 확 성령불 받고 막 성령이 막 들어오니까 이제 그 뒤로는 뭐 나는 예수님처럼 바로 죽을 수 없다. 십자가에 달려도 거꾸로 죽어야 돼. 부끄럽다. 예수님 못 박은 사람으로서. 그렇게 베드로가 살았지 않습니까? 어떻든 여러분 이게 반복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훈련받아야 합니다. 훈련. 저는 훈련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거룩한 습관이 될 때까지. 안 된다고 여러분 미리 결론을 낼 필요는 없어요. 참 쉽게 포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하루만 먼저 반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감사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오늘 이 화상 같은 이 내 신랑 장로, 오늘 아침부터 마음 끓은 장로, 내 와이프 <laughs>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렐루야. <laughs> 잘 안 됩니다. 안 되지만 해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는 요즘 은혜란 이 찬양도 왜 나왔을까 생각해봐요. 여러분 자주 부르잖아요. 내가 누려왔던, 내가 지나왔던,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뭐예요? 당연한 건 아니라 뭐예요? 은혜였는데, 아침 해가 뜨고 저녁 노을, 봄의 꽃향기, 가을 열매, 변화는 그 모든 순간순간이 당연한 것 같은데 당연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였대. 이 땅에 태어나 산 거, 숨을 쉴 수 있는 이것도 은혜고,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삶도 은혜고, 할렐루야. 근데 이 찬양이 공전의 히트를 치고 우리가 그날 성시화 예배 때 봤지만은 저 아프리카 애들도 막 찬양하고 막 이 감동을 끼치게 된 이유가 뭘까? 그거는 우리가 몰랐다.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감사해야 할 이유를 이 송경민 목사님이 원자탄처럼 막 터뜨려 버린 거예요. 야, 이거 당연한 게 아니구나, 이거. 이 코로나 때문에 이거 당연한 건 아닌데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의가 살아가지고 우리가 10대 국가를 이뤘지, 이거 뭐. 우리가 이 한국 교회를 이뤘지, 뭐, 이거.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막 교회도요. 자기가 산 목사, 자기가 산 장로님, 자기가 산 권사님, 천지백깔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죽이겠습니다. 예, 저를 죽여야 이게 여러분 그때부터 역사가 시작됩니다. 능력은. 아멘이십니까? 예. 우리 오래 살려고 하기보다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 때부터 거기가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내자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제 모든 곳에 이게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나죽예사. 죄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나죽예사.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게 나중예사예요. 나중예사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바울은 신앙에 그래서 최고봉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서도 오늘 뭐라고 합니까? 이 옥중서신, 옥중. 이거 어디서 만드는 겁니까? 이게? 편지를 어디서 썼다는 거예요? 옥중에서 썼어요. 감옥에서. 감옥에서 지나 감사할 일이지. 지나 억울할 낀데 우리 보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고. 근데 여러분, 바울이 감사하는 신앙이 아니었다면 이런 감사를 명령이나 했겠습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아시죠? 거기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그리고 범사에? 그래, 아니 적당 한 개씩 골라 합시다. 바울 선생님. 감사할 건 감사하고 억울한 건 솔직히 억울하다 해야지 속병이 안 들지, 화병이 안 들지. 어떻게 다 범사에 감사를 합니까? 그거는 이게 신앙의 감사가 신앙의 풀 버전이 신앙생활의 제1조, 1조기 때문에 그래서 감사하는 게 범사에 감사하라. 아마 그거를 사무엘도 깨달았던 것 같아요. 사무엘도 감사의 기도를 쉬는 죄를 나는 범치 않겠다. 아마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막 감옥에서 막 감옥에서 이게 막 옥중에서 막 당연한 듯 당연하지 않은 이 내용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막 골로새 교회에다 막 적었는데 이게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옥중에 갇혔지만은 기도와 묵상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빌립보 감옥에 갇혔지만은 찬미를 하잖아요. 찬미를. 그러니까 막 지진이 나고 옥문이 막 터지고 착고가 풀리고, 그 말은 거기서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거기서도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 아닙니까? 기도는 하나님 안 믿으면 하나님 도움을 안 구하는데 기도가 됩니까? 기도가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억울한 사람. 예, 기도 안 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 기도 안 합니다. 근데 찬양은요, 찬양 감사가 없으면 찬양이 안 됩니다. 입은 끄뻑끄뻑 할 수 있어도. 그런데 바울은 거기서 신학의 막 수준이, 신앙의 수준이 막 완숙도가 막 올라가고 신구약을 총망라해서 가장 신앙의 신학 수준의 최고봉이 뭐냐, 옥중서신이에요. 거기서 쓴 편지, 에베소서 교회론, 골로새서 그리스도론, 막 이런 것들이 거기서 쏟아져 나온 겁니다. 쏟아져 나온 거예요. 여러분, 골로새서하고 에베소서가 없었으면요, 오늘날 교회론이 정립이 안 됐을 가능성이 많아요. 머리 대신 그리스도가 없는 그런 교회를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골로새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것들이 다 옥중에서, 그 고난 중에 감옥에서, 여러분 오늘날 감옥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바위에 우리 청석에서 옛날에 살았잖아요. 불때가 군불 떼면 뜻인데 군불 안 떼면 얼어 죽습니다. 그죠? 거기에다가 이게 수증기까지 나와요. 겨울에는 막 얼음이, 고드름이 막 같이 방에 있고 막 감옥이 그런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거는 바울이 막 몸부림을 치면서 막 기도를 연습하고 감사를 연습하고 반복적으로 했기 때문에 아마 내가 해보니까 안 되는 거 아니고 해보니까 되더라 이래가지고 말씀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로키 산맥이라고 하는 산이 있는데 그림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3000m에 수목 한계선이 있는데 이 지대 나무들은 매서 바람으로 곱게 안 자란다랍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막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보입니다. 매서운 바람과 싸우면서 생존을 위해서 무슨 몸부림을 막 치고 있는데, 그런데 놀라운 거는 세계적으로 가장 공명이 잘 되는 명품 바이올린은 요서 무릎을 꿇는 나무로 만들어진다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이 전부 다 무릎 꿇고 있잖아요. 다 기다. 이 그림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이게. 바람이 요리 부니까 무릎을 꿇고 생존한 거죠. 그리고 최고가 된 최고가. 최근에 단풍 구경은 다녀오셨습니까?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추운 날씨가 계속될 때 가장 선명한 단풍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도 고난이 막 있고 막 또 막 교회 가면 은혜가 있고 막 이걸 막 뜨거운 데 갔다가 차가운 데 갔다가 훈련받고 또 훈련받고 이렇게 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이래 하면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런 신앙의 최고봉이 만들어지는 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아멘이시죠? 그래 이제 오늘 제가 본문의 말씀을 이제 이렇게 한번 보고 말씀 정리할까 합니다. 정리해야 되겠죠? <laughs> 졸리십니까? 아니죠? 바짝 정신 차리고 계시죠? 제목이 뭡니까? 감사훈련, 행복훈련입니다. 예. 잘 따라오고 계시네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뭔지를 세 가지로 알 수 있어요. 하나는 이게 뭐라고 그러냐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먼저 주장하게 하라. 그러니까 감사를 반복해서 잘 하려면은 먼저 내 안에 무슨 평강이, 그냥 세상 사람들도 평화 이야기합니다. 평화 이야기 잘합니다. 북한도 평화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건 옳은 평화가 아닙니다. 전쟁으로 피 흘려서 만든 평화. 여기서 평강은 그리스도의 평강이에요. 자신의 몸을 던져서 주신 그 평강이 진짜 평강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죄에 빠져서 하나님과 불화했던, 그래서 평강이 없었던, 우리가 어떻게 평강하게 됐냐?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평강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예수님 생각 안 하면 진짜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가 계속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먼저 마음을 주장할 때 세상 사람들은 money money 해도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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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money 그러잖아요. <laughs> 우리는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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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그리스도의 평강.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평강을 선물 받아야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하나님과 불화하면서 무슨 불안과 두려움과 근심, 염려, 걱정 그 덩어리를 갖고 사는데 무슨 감사가 되겠습니까? 나중에 감사한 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아멘이십니까? 두 번째로는 너희가 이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 말씀. 우리는 평강 공동체를 이루어야 요 안에서 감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나는 평강인데 니는 불안이구나. 나는 평강인데 니는 불만 덩어리구나. 나는 평강인데 니는 시기 질투구나. 나는 평강인데 니는 욕심 덩어리구나. 이래 한 몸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여기 평강을 위하여라는 말, 하나님과 먼저 평강하도록, 이웃과 평강하도록, 가족과 평강하도록, 성도들과 평강하도록 한 몸을 이루는 게 이게 공동체 정신입니다. 할렐루야. 그래, 이 평강을 위하여 공동체를 이루도록 우리가 다 부르심을 받았으니 감사가 신앙의 최고봉이 되려면 이런 공동체를 이루어야지 이게 진짜 이 신앙의 최고봉의 수준에 이룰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무엇으로 살까요? 감사하는 자로 삽니다. 또한 너희는 뭐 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남아메리카의 멕시코 어느 마을에 온천과 냉천이, 온천은 뜨거운 물이 흘러가고 냉천은 차가운 물이 흘러가고 옆에서 이렇게 솟아나가 흘러가는데 이게 너무 신기한 곳이 있답니다. 근데 한쪽에는 부글부글 끓는 온천이 땅에서 솟아와서 이렇게 흐르고, 그 옆에는 얼음물과 같은 차가운 냉천이 솟아나서 흐르고, 동네 아낙네들은 살판 났어요. 빨래 강추를 가지고 온천에서 빨래하고 냉천에서 헹구고 <laughs> 그래가지고 깨끗한 옷을 집으로 가져가는데 이게 외국 관광객이 본 거예요. 기가 막힌 이 신기한 장면을. 그리고 멕시코 안내인한테 물었답니다. 이곳 부인들은 참 좋겠어요. 그리고 멕시코 안내인이 Why? Why not? 왜 그래요? 왜요? 아니, 어? 그 한마디가 너무 수상했어요. 그래. 이 관광객이 이렇게 뭐라고요? 이렇게 대답이 나올 줄 몰랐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찬물과 더운 물을 마음대로 가져 쓸 수 있으니까 좋지 않아요? 이곳 사람들은 온천 냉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겠는데요? 그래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멕시코 안내원의 대답이 천만에요. <laughs> 천만에요. 오히려 그때 또 Why? 외국 관광객이 Why not? 왜요? 이렇게 물어봤어 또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이곳 아낙네들은 이제 물은 됐고 비눗물이 왜 안 나와요? <laughs> 비누가 안 나오니까 감사하기보다는 불평이 많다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사람이요, 한 개 만족되면 또 한 개 찾는 게 이게 죄된 인간 욕심 덩어리의 본성이 본성. 그래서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잘 들어보세요. 이게 영적인 거예요. 여러분 감사가 왜 안 되느냐? 영적으로 쑥 들어가면 그게 죄가 있어요. 죄가 감사를 덮은 거야. 욕심이 감사를 갉아먹고 있는 거예요. 욕심. 그래서 욕심을 빨리 회개하거나 죄를 빨리 씻거나, 그러니까 하나님과 평강이 먼저 이루어져야 감사가, 이게 바울이 오늘 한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영적인 원리가 대단한 겁니다. 감사하세요. 목사님들이 막 쉴 데 없이 막 감사를 막 요청을 하고 막 감사 설교 시작부터 오늘 막 싸우고 왔는데 오늘 막 설교 축구도 졌는데 2대3으로 막 또 감사해. <laughs> 그게 안 됩니다, 여러분. 왜 마음속에 감사보다 불평이 더 많냐? 감사를 죄가 가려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욕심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를 좀 하고 싶죠? 신앙의 최고봉에 이르고 싶죠? 그러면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서 마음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군에 간 친구들이 우리 교회에 한 10명 정도가 있는데, 막 우울증이 있고 막 불면증이 있던 한 친구가 군에 간 지 한 석 달도 안 됐는데 얘가 얼굴에 막 생기가 막 웃으면서 이렇게 나타났어요. 본당 예배 때 막 인사시킬 때 충성 이렇게 했는데, 이 친구가 뭐지? 아버지, 가족도 엄마 아빠도 이혼하고 지 혼자밖에 없는데 말도 어눌하고 늘 자신감 없는 이 친구가 어떻게 그렇게 됐나? 훈련 때문에. 훈련. 이야, 훈련 잘 받았대요. 감사 훈련뿐만 아니고요, 행복도 훈련해야 합니다. 우물물에서 막 여러분 계속 부정적인 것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 계속 퍼마시면 이게 냉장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냉장고도 고등어 넣고 구워 먹고 싶어도 플러그가 행복의 근원 되신, 행복의 시작 되신 예수님께 안 꼽혀 있으면 냉장고는 있어봤자 그거는 골칫덩어리입니다. 그죠? 꽂아야 돼. 자꾸 꽂혀 있어야 돼. 전기를 공급받아야 행복을 자꾸 공급받아야 행복해지는 거지. 내가 말만 한다고 행복이 되는 게 아닙니다. 아무튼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 우리 CTS 대구방송 모든 관계자들이 항상 감사훈련으로 감사하시고 또 행복 훈련하셔서 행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